재진아, 뭐하냐?
공부해요.
아, 공부하고 있어?
응.
어, 아빠랑 주스 짤까?
응.
응, 아빠랑 아까 주스 짜기로 했었잖아. 약속 있잖아. 자, 주스 한번 짜볼까?
맞아. 좋아.
응.
친구들, 이야기 들어도 돼. 이야기 들으러 가기 전에 잠깐! 일단 주스를 짜고 갈 거예요. 주스 짜고 갈게요. 여기가 우리가 주스 짤 때인데 주스를 짤 때예요. 주스. 아빠, 주스는 어디서 나와? 여기서 나오지? 여기서 나오죠.
여기서 나오죠. 자,
이제
제 스위치를 켜볼까요?
네, 스위치 주세요.
예. 재진 하나씩 넣으세요.
하나. 하나 잘 들어간다. 둘. 두 개씩 넣어도 되겠는데? 뚱뚱한 거랑 시. 한 번에 넣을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너라도 만의 인생을 충분히.
아, 주스가 이쪽으로 나오는군요. 참, 진짜 착각했네요. 그죠? 예.
아빠, 왜? 왜?
맞아요. 이쪽이 껍질이고 이쪽이 주스 나오는데.
아빠, 이거 넣어도 돼?
이거 요 빨간색 포도하고 요거 같이 섞어서 할 거야.
응.
그러면 더 맛있을 거니까.
이것도? 이게? 얘는 껍질이 무슨 색깔로 나올까?
계속 넣어볼까? 자, 넣어보자.
계속 넣어. 아빠, 이것도 넣어야지.
어, 섞어서 넣자.
여기는 무슨 색깔이 나와? 빨리 껍질아 나와라.
오, 막혔냐?
막,
안 막혔다. 잘 나온다. 그지?
응, 껍질도 다 나와. 껍질아 빨리 나와라. 아빠, 봐봐.
어,
조금 보여 색깔이 조금 보라색이랑 초록색이 같이 나왔어.
어. 아, 그렇지. 이게 빨간색이 아니고 보라색이지?
이 보라색이잖아. 핑크색하고 보라색이랑 섞인 느낌이 안 나지 않니?
아이고, 아이고, 미안.
좋아. 아, 색깔이. 아, 냄새 진짜 좋아. 우리 집에 자몽 없어서 다행이다.
그럼 자몽? 자몽 하나 있는데 자몽도 섞을 거야?
자몽 없.
자몽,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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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몽 안 섞을 거지?
응.
왜?
써.
써서?
그리고 매일매일 먹었잖아.
많이 먹었지, 자몽. 그지?
빨리 마. 응. 네. 야. 이거 진짜 막대기 맞아?
됐다. 아빠, 우리 이거 몇 개씩 많이 넣어볼까? 많이 한 번에 넣어볼까?
그러면 그래, 한꺼번에 따가지고. 그러면 이거는 이거 보라색 거는 아빠가 이미 다 따놨기 때문에 그냥 넣으면 되고.
와우. 와우! 이거 눌러야 돼.
걸렸어?
아니, 걸리진 않았는데 너무 늦게 가니까.
아, 잘 안 들어가서?
늦게 가가지고.
어.
아빠, 이거 몇 개씩 넣어보자. 아빠, 이거 아빠 나랑 같이 넣자. 제발. 아빠도 넣어. 여기 있어.
동시에.
동시에. 와우! <laughs> 대박!
와우.
대박! 대박 빨리 된다, 이거. 포도가 말랑말랑해서 그런가 봐. 뭐지? 와우! 막히라고 해! 인공호흡 하는 거야? 이건 포도야? 포도한테 인공호흡 하는 거야? 뭐야, 그치, 아빠?
인공호흡이야?
인공호흡. 포도한테 인공호흡 가는 거야? 뭐야?
재진이 자몽을
아, 잘 안 돼! 인공호흡!
절대 안 넣을 거지?
자몽 절대 안 넣을 거야. No no no, 안 넣을 거야, 안 넣을 거야. 엄마, 아빠 혹시 넣으라고 했지?
안 넣. 아이, 알았어, 안 넣을게.
진짜 안 넣어. 아빠, 이거!
눌러줘야지.
인공호흡!
재진이가
인공호흡! 야! 인공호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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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헤이, 국물이 있어. 대박 봐. 아빠, 이거 국물이 있어.
야.
쌍.
근데 좀 막혔나? 잘 안 나오네. 국물은 많이, 많이 있는데, 그치?
응.
이거 반대로 한번 돌려볼까?
많이. 반대로. 반대로. 멈춰봐. 멈춰봐. 잠깐만요, 친구들. 영상을 잠깐만 멈출게요. 아니, 영상을 안 멈출게요. 아빠, 잠깐만 멈춰봐.
멈춰볼까?
멈춰봐. 멈춰보면 여기서 조금 나오고 있지.
아마 이게 씨가 걸려서 그럴 거야.
대 나온다. 아, 이제 안 된다.
아, 이제 나오는구나.
이제 나온다.
됐다.
다행이다. 이건 말랑말랑해서 잘 들어갈 것 같아. 응, 그치?
응.
말랑말랑해, 이 포도가. 제일 말랑말랑해, 여기서. 이게 제일 여기서 말랑. 아빠 방금 따닥따닥 소리 났지? 그게 씨 때문에 그래.
재진아, 오늘은 포도 했는데 다음에 뭐 해볼까?
응, 사과다.
어.
또 뭐지? 뭐지? 그거 뭐 해보자. 그건 뭐지? 포도랑, 아니, 뭐지? 사과랑 또 오렌지 해보자. 오렌지.
포도, 사과, 오렌지?
응.
알았어.
여기 포도, 사과, 오렌지.
이거 나오겠다. 이제 점점 들어가고 있어. 아빠 이제 포도가 없는데?
일단 이거 짜서 한번 먹고 그 다음에 또 해야 돼. 이거 지금 더하면 넘칠 것 같거든?
맞아. 이거 일단 어떤 빈 컵에다 놓아야 될 것 같아.
응, 아빠 따라줄게. 대신 아까 헬로키티 컵 있었잖아.
아빠 많이 따지 마. 근데 이것 봐봐. 이쪽에서 소리가 나는 느낌이야. 저 눌렀을 때 이쪽에서 진짜 나고.
자, 이제 다 된 것 같다. 끄자. 자, 일단 끄고.
이쪽은. 이제 이렇게 난 아무 소리도 안 나.
자, 계속 떨어지니까 여기다 컵을 받쳐놓고, 자, 이걸 꺼내자.
조심.
오케이.
잠깐만 아빠. 섞어줘야지 더 맛있을 것 같아.
아, 이걸 섞으면 안 되지. 그럼.
뭐로 섞어?
아, 아빠가 젓가락을 줄 테니까. 아, 친구들이 보고 있는데 그걸 입을 대고. <laughs> 상관없다.
상관없어. 이거는 영상이니까, 처음 영상을 찍는 거니까 상관없어.
자, 자, 아빠 따라줄게. 저건
우리의 유튜브 내일은 질문 특집 할 거고요. 내일은 질문 특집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내일은 질문 특집 할 거고요. 나중에는 막 제가 막 유치원 가는 것도 막 투명식으로 찍어줄 건데.
야, 재진아, 색깔은 좀 이런데 맛있을 것 같아, 그지?
맞아.
건배. 건배.
이거 술 같은.
술은 아니지만 건배. 자, 마셔봅시다.
친구들, 우리가 지금 술을 먹고 있어요.
와, 끝내준다.
아, 진짜 맛있어.
야, 역시.
역시 이거 다 먹고 뭐지? 동화를 들으러 갈 거예요. 아니 뭐지? 영화를 보러 갈 거예요.
자, 주스 짜는 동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여기서 마치고 일단.